회원님들 코인 슈팅을 응원하는 슈팅입니다. 자, 질리카 함께 보시겠습니다. 주차트 보시면 어, 질리카가 얼마 전에 어, 삼 주 전에 그죠? 어, 아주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<clears throat> 조정받고 있는 모습인데요. 최근에 이렇게 최고가를 기록했기 때문에 아직 힘이 살아있겠죠? 어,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질리카는 주차트로 보면 첫 번째로는, 첫 번째로는 한 이백삼십팔 원 정도까지 오면 한번 저항을 맞을 것 같고요. 거기 넘었으면은 한 이백칠십 원, 이백칠십 원 넘었으면은 또 최고가 갱신하러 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 차트 보시면요. 음, 지금 현재 가격 백구십구 원인데, 어, 질리카는 실질적으로, 어, 내리기 전에는 백구십일 원에서, 어, 여기 보시면 한 이백오 원 사이가 이쁜 지지대가 있었는데 다른 코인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락하면서 장대 음봉이 이렇게 뚫었죠. 그리고 대부분의 이십이일 날 질리카의 특징은 이십이일 와가지고 이십삼 일 됐고, 어, 지금 <clears throat> 하방으로의 지지대는 이쪽으로 보시면 됩니다. 강력한 지지대는요, 백이십삼 원에서 백사십 원 정도의 지지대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비트코인 하락할 때 참고하시고요. 지금 가격대에서 실리카가 또, 어, 요 정도 보자 정도 할까? 이 음봉 있죠? 이십이일 날 내려갔던 음봉에 대부분의 코인들이 한 오십 퍼센트는 회복을 했는데 아직 못했습니다. 그렇죠? 질리카가. 그래서 어, 고점에 물리신 분들 한 이백칠 원 정도 오면요. 어, 이백칠 원 정도 오면 조금 이십오 퍼센트 정도 물량을 덜어내 보시고, 어, 센스 있는 분들은 이백칠 원 정도의 알람 맞춰 놓으셨다가 이렇게 솟을 수도 있거든요. 왜냐면 다른 코인들은 다 오십 퍼센트까지 왔는데 이 코인은 아직 안 갔으니까 질리카는 어, 갑자기 여기까지 한 이백이십이 원까지도 올 수 있으니까 이백칠 원에 알람 설정해 놓으시고 거기에 바로 뚫으면 이백칠 원까지 보면서, 어, 최대한 고점에서 물량을 좀 덜어내는 작업을 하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만약에 신규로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, 어, 기본적으로 조금 공격적인 분들은 한 백팔십칠 원, 백팔십칠 원에서 백팔십오 원 사이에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단기 수익 노리시고요. 어, 기본적인, 어, 원칙은 박스권 매매니까 백칠십오 원, 백칠십에서 백칠십오 원 내려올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, 어, 분할 매수 하셔서 수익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통상적으로 지금 이평선이 오십 일 이평선까지 하락해서 데드 크로스가 난 상태에서 지금 이 양봉을, 어제 양봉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이 오일 이평선의 양봉을 이렇게 낚시바늘처럼 이제 깨면은, 그러니까 오늘 어 뭐 크게 관계없이 양봉으로만 끝나준다면 질리카 역시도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한 백팔십사 원, 백팔십 원 선에서 조정받고 다시 올라갈 확률이 높은 그림입니다. 그래서 지금 가장 핵심은 백팔십오 원 라인을 하락 이탈하느냐, 몸통 기준으로 갔다가 꼬리 말고 올라오는 건 괜찮습니다. 어, 하지 않느냐, 그걸 오늘 지켜보면서 어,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질리카가 어, 어, 지금 한 번, 두 번, 세 번 다 조정받았기 때문에 질리카 역시도 이 이평선이 모이는 기간적인 시간만 우리가 좀 주면은 어, 각자 질리카도 좋은 길로 갈 거라고 보여집니다. 자, 질리카 분석 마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은 회원님들 코인 슈팅의 강력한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